몸에 피로가 쌓이거나 혹은 손발이 차서 고생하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일정 기간 이렇게 쑥뜸을 이용하시면 건강뿐만 아니라 심신의 안정까지 돕는다고 합니다. 지금부터 쑥뜸 및 이 한방용품 전문 기업에 대해서 알아보시죠.
뜸은 온기를 통해 우리 몸의 기운을 북돋우고 질병을 예방할 수 있는 중요한 치료법 중에 하나. 우리의 몸에 에너지를 발생시키는 대사 과정은 체내 오장육부의 기능이 원활해야 잘 이루어질 수 있는데, 뜸의 이점과 효능으로 오장육부의 기능을 활성화시켜 대사 과정에 도움을 주는 쑥뜸 전문 제조업체가 있다고 해서 찾아가 보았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우리 몸에 온기를 불어넣어주는 다양한 한방용품을 제조 판매한다고 들었는데요. 어떤 기업인지 소개 부탁드립니다.
저희 회사는 인공적인 화학 첨가물이 들어가지 않은 100% 쑥으로만 제작된 제품으로 가정에서 쑥 연기와 쑥 냄새에 고민하시는 분들을 위한 연기 없는 무연 쑥뜸 및 압봉, 좌훈기, 부항기 등을 판매하고 있는 한방용품 전문 기업입니다.
무연 쑥뜸을 직접 개발하셨다고도 들었는데요. 이 동종업계와 비교되는 이곳만의 경쟁력은 어떤 게 있나요?
저희는 제품의 원재료가 되는 좋은 쑥을 직접 재배하고 클린 사업장으로 지정된 자체 공장에서 품질 좋은 제품을 생산하고 있습니다. 또 100%의 순수 황토에 900도씨 가마에서 만들기 때문에 갈라질 염려가 없는 좋은 제품을 생산한다는 것이 우리 기업의 경쟁력입니다.
직접 재배한 쑥으로 제품을 만들고 있는데 이 업체에서 생산하는 제품에는 어떠한 것이 있는지 자세히 살펴보자.
쑥뜸은 간접구와 직접구가 있어요. 근데 직접구는 몸에 흉터를 내거나 화상을 남겨서 좀 불편감이 있습니다. 저희 제품은 그럴 염려가 없는 간접구로 개발이 되었고요. 그다음에 쑥의 효과는 그 혈액순환 개선에 좋다고 다 알려져 있죠, 이미. 하지만 최근에는 항염, 항균 또는 항암작용에 뛰어나다고 알려져 있고요. 또 쑥뜸을 오래 계속했을 때 면역 기능이 항진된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이 업체의 쑥뜸은 다른 제품과는 달리 연기가 나지 않아 사용하는 데 편리하다고 한다.
그 다음으로는 압침봉이 있는데 보통 압봉이라고 알려져 있죠. 출발은 수리침에서 시작이 됐는데요. 이것은 수리침을 이용해 손에다 붙여도 되지만 몸에 통증이 있거나 염증이 있을 때 그 자리에 직접 붙이면 통증을 해소할 수 있습니다. 다음 제품은 부항기인데요. 부항기 하면 정말 널리 퍼져 있는데 단점은 자기 스스로 어디다 할 수 없다는 거예요. 그런데 저희 제품은 자기 스스로 어디든지 부항을 뜰 수 있습니다. 단 사혈 부항은 위험하니까 하시지 않는 거고요. 간접 부항으로 전체 기혈을 소통시켜 주는데 쓰실 수 있습니다.
네, 이곳에서는요, 또 쑥뜸을 이용해서 하체를 따뜻하게 할 수 있는 제품이 있다면서요.
네.
어떤 건가요?
여기에 보이는 제품은 좌훈기인데요. 일반 좌훈기는 의자처럼 되어 있고 어떤 특별한 장소에서만 할 수 있잖아요. 자, 이런 불편감을 보완하기 위해서 가정에서 할 수 있는 이동형 좌훈기예요. 그래서 그 높낮이를 조절할 수가 있고 장소에 구애받지 않고 어디서든지 할 수 있고요. 이걸 개발하다 보니까 발이 차서 고생하시는 아주 많은 분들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발을 따뜻하게 해서 온 전신의 혈액순환을 시켜주는 발 전용 좌훈기도 개발을 했습니다.
업체에서 만든 제품을 사용해본 사람들은 과연 어떠한 반응일까?
평소에 아랫배가 차고 몸이 냉해서 고생을 했는데 아는 분이 자운을 하라고 해서 추천해서 꾸준하게 해봤더니 정말 좋아졌어요.
몸에도 뜨고 손에도 뜨고 어깨도 떠봤거든요. 근데 평소 혈액순환 안 돼서 참 많이 고생했어요. 근데 지금은 손발이 좀 따뜻해지고 소화도 잘 되는 것 같고 너무 좋고 다른 쑥보다 연기도 안 나고 쑥 냄새가 아주 좋아요.
사람들의 건강을 지켜주기 위해 한방용품을 개발하고 있는 업체 대표님께 앞으로의 계획을 들어보았다.
한방용품 전문 기업으로서 경험과 노하우를 바탕으로 제품 향상에 노력할 것이며 가장 저렴한 가격과 품질을 위해 최선을 다할 것을 약속드립니다. 언제나 믿고 찾을 수 있는 한방용품 전문회사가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